네, 안녕하세요. <laughs> 생애 첫 라이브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목소리를 걱정해 주시는데 목이 좀 많이 났습니다. 덕분에. 물론 이번 주 금요일에 <laughs> 나갈 나 혼자 산다 방송에서는 목이 거의 안 나올 거예요. 예. 저 태어나서 처음 해봅니다. 트민남이다 보니까 인스타 라이브를 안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네, 컨디션이 많이 나으셨어요? 예, 많이 나아졌습니다. 감사해요.
일 분 한다며.
<laughs> 자, 그리고 그 <laughs>
진짜 미쳐버리네.
제가 이제 첫 이 인스타 라이브를 한 이유는 누군가가 계속 라이브를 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겠다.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 <laughs> 자, 이거 뭐 어떻게 많이 해봤어요?
처음 많이 해봤어.
많이 해보셨군요. 저는 처음 해봐가지고요. 자, 그분을 지금부터 주무시고, <laughs> 어허. 야, 이천팔백 명.
오빠, 재밌지?
재밌다. 되게 많이 들어오시는구나.
응. 그렇다니까?
오, 술 드셨네. 술 먹었습니다. 집에 맨날 꿍쳐만 먹다가 오늘 이제 집에 놀러 오신 분이, <laughs> 집에 놀러 오신 분이 그 갑자기 이걸 까버려가지고 하게 되었어요. 네. 삼천 명. 와, 많이 들어오죠.
계속 하게 된다니까요.
Come to India.
응.
자, 오호.
Why?
당신의 얼굴이 살짝 나갔습니다.
오,
Oh my God.
오빠 팔로워 수 늘 수도 있겠다.
팔로워 수가 이렇게 하면 들어?
늘 수도 있죠.
아, 정말.
I don't know. 내 팔로우는 줄고 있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제가 제정신이냐 아니면 목이 괜찮냐 걱정해 주시는데 멀쩡하고요. 술도 안 취했고요. 네, 목은 많이 좋아졌지만 완벽히 낫지는 않았습니다. 자, 다음 주 나 혼자 산다를 보시면 조이편 뒤에 제가 얼마나 목이 안 좋은지가 나갑니다.
되게 좋아하는데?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제 이 막 웃으시는 분의 정체를 지금부터 공개를 하겠습니다. 이분이 우리 집에 와서 인테리어가 엉망이다, 이렇게 난잡한 인테리어 처음 본다라고 해서 한두 개 지적을 하신 게 아니고요. 또 조만간 오셔가지고 아, 집을 다 뒤집어 놓을 생각입니다.
네. 맞아요.
자, 그러면 그분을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자, 인사할 준비 되셨나요? <laughs>
네.
하나, 둘, 셋! 짜란!
누굴까요?
두구두구 짜자잔 요청을 보냈다고? 음. 안녕하세요, 보아입니다.
여친이래. 학씨.
어, <laughs> 일단 오빠의 집이 너무 개판이고요. 음, <laughs> 진짜 좀 버려라.
좀 버려라.
네, 좀 버리세요. 그리고 아 사실 어, 뭐 제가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인사를 많이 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일 유명한 현무 오빠 채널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laughs>
만나서 제길 인테리어 욕밖에 안 했어요.
아, 인테리어 욕이랑 오빠 욕도 많이 했고요.
너 되게 이쁘게 나온다.
어, 나 원래 이뻐.
아, 그랬어? 자, 어쨌든 저 우리 보아가 조, 조만간 또 좋은 소식 전해주신다고 하니까 많이 또 응원해 주시고요.
네. 앨범 준비하고 있고 열심히 이십오 주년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 잘 기대해 주시고. 아니, 그리고 이 오빠 진짜 방송에서의 삶이 진짜 음.
네. 뭔 소리야. <laughs> 욕하러 왔지.
맞아.
자, 어쨌든 여러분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laughs>
안녕.
음, 전현무 좋아하지 마요.
자, 다시 라이브로 돌아왔습니다. 어, 한번 해보니까 욕심이 생기고 어, 별거 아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현무 오빠 처음 해보셨대요.
저는 인스타 충인데요. 라이브를 처음 해봅니다.
진짜요?
처음 해봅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 이제 보아한테 용기를 얻고 인스타 라이브를 다시 한번 시작을 해봅니다.
음,
오늘의 컨셉은 이제 무엇이든 물어보아!
물어보사. 아, 맞아. 무엇이든 물어보소. 보아.
물어보아입니다. 그래서 보아가, 보살은 이제 있는 프로니까 보아가 설명을 해줄 수도 있고요.
보살은, 음.
어, 제가 얘기를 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고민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어머, 어머, 우리 현무 씨.
예, 건강은 좀 어떠세요? 이제 목이 안 좋아서 지금 아직은 다 낫진 않았고요.
음.
백 퍼센트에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온 것 같아요.
박나래하고 사귄다는 인터넷인데 진짜로 사귀나요? 라는 거는 어
안 사귈 것 같아.
<laughs> 내가 대답도 하기 전에 아, 당장 삭제해 주십시오.
사귈 수가 없어.
왜요? 박나래 아까워?
아니, 오빠가 아까워.
괜찮겠어요? 지금 나가고 있는데요.
음, 상관없죠, 뭐.
어이구, 얘 막 나가는구나. 자,
저는 아프리카 티비가 맞는 사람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보아를 나 혼자 산다에 출연시키고 싶은데 자꾸 저기 이것저것 생각이 많은 모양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빠, 그러면 내가 나 혼자 산다에 나갈 테니까 오빠 집이랑 내 집이랑 바꿔줄래요?
어, 집 상태를 좀 보고요. 공, 공시지가 좀 따져보고요.
염병한.
<laughs> 염병하네 이 사람. 말 조심하세요.
왜요?
인스타 라이브예요 지금.
아, 원래 이런 거 사람들이 좋아해요.
안 돼. 그래서 보아 씨 술 한잔 드셨나요? 이러잖아.
네, 먹었습니다.
걱정하시잖아. 예, 이거 보리차입니다.
보리차는 무슨 오빠. 이제는 사람들이 알아야 돼요.
야, 봐. 봐봐. 보, 그게 아니라 보아 입마가라 그러잖아. 너 걱정하는 팬들이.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둘 다 안 취했어요. 진짜 안 취했고 취한 척 연기를 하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이게 나온 사람보다 재밌어요. <laughs>
나혼산보다 재밌는 게 흔치는 않은데
나온산 이번엔 결방됐잖아요.
나갔어요, 방송.
아,
좀 보세요. 네? 제발 보세요.
전 뉴스만.
뉴스 보셨군요. 보아 씨가 사실은 그 나혼산 광팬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나오라고 계속 꼬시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좀 보아가 나혼산에 나와야 된다라고 얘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하루 살아보고 싶네요.
예?
정말,
저기 죄송한데 아, 얘 안 취하고 취한 척 연기하는 거니까요.
정말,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진짜 안 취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보아가 실언 안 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실언을 하면 이걸 키웠겠습니까? 그냥 여러분들하고 한번 소통하고 싶어서, 예.
아, 정말 말도 안 되는 인테리어와 말도 안 되는 잡당손이요.
그, 우리 집의 인테리어를 말도 안 된다. 그 나의 어떤 이 소품 배치 이런 센스가 너무 엉망이라는 얘기예요.
음. 아, 그거를 떠나서 저는 인테리어의 가장 큰 부분은 보여지는 것보다
네네. 네. 네. 안 보여줄 건 뭐하러요?
그렇게 얘기하면 할 말은 없지만,
자, 다, 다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 게스트 화장실을 왜 만드세요?
게스트가 오니까요. 게스트는 참아야 되나요?
그러면 적어도 거기는 클린해야죠.
어디요?
게스트 화장실이요.
미안합니다. 내가 안 들어가가지고. 자, 어쨌든, 예. 인테리어 구박 중, 크크크.
아니, 적어도 냄새는 안 올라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를 아무리 캔들로 막는다 해도
냄새. 아, 안 취했네, 확실히.
냄새가 너무 역해서.
무슨, 역했어요?
네.
그래야 정신을 번쩍 차리죠.
아, 그런 용도인가요?
그렇습니다. 그래야 정신을 차리고, 헬렐레 팔렐레 안 하는 거예요.
음, 네.
여기 지금 보아 팬들 많이 온다.
음.
종종 라이브 해주세요. 보아 언니. 위생 구박 중.
저는, 저는 진짜 제 인스타를 안 하거든요.
너 인사 안 해? 너 우리 마팔 아니니?
어, 저 다 차단했어요.
나는 뭐 팔로워 할 생각도 하기 전에 차단한 거예요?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세상과 단절을. 오빠 여기서 얘기 잘해야 돼요.
<clears throat> 뭐라고 얘기를 해요? 차단 안 하셨습니다. 안, 안 하겠습니다. 자, 오히려 안 취했는데 저러는 게 현무님은 계속 좌불안석이라고. 이것도 컨셉입니다. 이게 다, 이게 취한 것 같죠? 하나도 안 취했어요. 진짜 연기 대박이네요. 예.
저는, 어, 나 혼자 산다에 나오는 현무 오빠 집에 지금 처음 놀러 와 있는데 너무너무 생각보다 깔끔하고 생각보다 너무너무 지저분하고
아, 정말.
<laughs> 나중에 내가 온다면 진짜, 어,
아, 이게 그 우리 집을 지금 전반적으로 스캔을 하셨는데요.
네.
어디가 제일 문제입니까?
아, 오빠가 처박아 놓은 모든 장들이 문제죠.
<laughs> 처박아 놓다니요. 내가 저 힘들게 해가지고 상 받고 트로피 받은 거 아닙니까? 그걸 처박아 놨다니요.
전 트로피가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넌 너무 많아서 그래요.
근데 그거 빼고는 오빠,
네.
저 장 밑에 있는
아, 거기는 이제 안 보이니까. 문을 절대 열지 않아요.
그게 잘못된 거라.
열면 나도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쾌적하게 살, 사, 살아야겠다라고.
야, 근데 술 취한 얘기 잘한다, 너. 쾌적하게 사, 살아요. 오, 잘하네.
쾌적하게 살아야 돼.
어머나, 그렇군요.
그거를 오빠가 못하고 있다야.
예.
자, 여러분들 많이 당황스러우시죠? 예. 점핑 보아 일기래.
감사합니다. 나이가 좀 있으시겠네요.
아니야, 나이 어려도 보아 팬들 많아.
오빠, 어, 나 이제 알았어.
왜?
오빠, 이렇게만 보이니까 이장우 같아.
아니, <laughs> 좋은, 좋은 얘기야?
어, 오빠.
아, 이장우 배우니까. 음. 어, 이렇게 하니까 이장우.
어,
이렇게 하면. 요것도 이장우?
어, 어, 어.
이렇게, 아, 이건 전혀 뭐. 이렇게 하면 이장우? 장우랑 나랑 그림체가 같아.
이장우님 같아.
이렇게 하면. 어? 배우인데 배우.
그냥, 누구세요? <gasps> 아니, 더 가.
왜?
<laughs>
가려야 되는구나, 가려야 되는구나. 자, 우리 괜찮으신 거죠? 브루노 마스요. 예.
오, 너무 이장우.
야, 요렇게 하면 내가 반쪽으로 활동을 해야겠다.
오빠, 진짜 이장우님 같아.
내가 왼쪽 얼굴이 엉망이었구나.
<gasps>
전현무 아나운서님 어쩌니 이런, 이런 거 오잖아. 이장우님하고 보아님이니. 재밌다.
재밌지?
저 인스타 라이브 생전 처음 해봅니다. 보아 덕분에 하는데요. 고민을 상담해 드리려는데 고민은 별로 안 쓰시네요.
<laughs>
음, 취하신 것 같은데요. 라고 했는데 취한 연기를 우리가 기가 막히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가 막히게.
맞아요. 지금 시간이 뭐, 여덟 시 반밖에 안 됐는데.
아까 낯설했다 그러지 않았어요?
May I ask you shut up?
자, 셔럽이라뇨. 좀 조용히, 조용히 하세요. 예.
흠.
보아님이시네요. 라이브 너무 좋아요. 아우, 나 진짜 재밌다. 가끔 해야겠다.
오빠, 하트가 진짜 많아요. 천육백, 천칠백 명이 보고 계시대요.
보아 같으면 한 이만 명 보시겠지.
오빠, 팔로우 수 몇 명이세요?
팔로우가 한 칠십구만인가?
<gasps> 어.
보아의 뭐 발톱의 때만큼밖에 없습니다. 고민 있습니다. 치킨과 피자 둘 중에 뭘 먹어야 될까요?
아, 음, 음, 주종에 따라서.
자, 빨리 정해주세요. 제발 밥 먹을 때 술 좀 안 먹으면 안 돼요?
네가 먹자며.
무슨 얘기예요, 지금.
네가 먹자며, 지금.
자, 보리차입니다. 보리차 짠. 지금 궤도, 과학 유튜버 궤도씨가 들어오셨는데, 보아 누나 과, 궤도 좋, 궤도 좋아해?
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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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궤도 좋아해? 궤도 모르지, 누군지.
어, 알아요.
궤도 뭐 했는데?
과, 과, 과.
연기 죽인다 너 진짜. <laughs>
아니에요?
과학 맞아요.
맞죠? 저 궤도님 엄청 좋아해요.
아니, 과학을 좋아하니? 과학을 좋아하니?
좋아해요. 어, 궤도님!
궤도랑 나 되게 친해.
궤도님! 오, 영광이다.
너 진짜 오버 잘한다. 궤도가 해서 컨텐츠 중에 기억나는 거 아무거나 얘기해봐.
궤도님이, 어, 어떤 우주에 관한 얘기를 되게 과학적으로 풀어주신 거랑 무지성 남자에도 나오셨었고.
문남 나왔니 너? 궤도야? 기억이 안 나네. 궤도는 문남할 때 인지도가 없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아마 못 나왔을 거예요.
아, 근데 저는 궤도님을 알아요.
궤도가 보아 누나 오랫동안 팬입니다. 보아가 누나야? 어쨌든 과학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오시래요.
아마 그럴 일은 없겠지만
예.
너무너무
얘, 이 친구가 내 오랜 팬이거든.
음,
마미님. 직장 상사 때문에 매일 지우개요. 스트레스 안 받는 법 좀 가르쳐주세요. 진짜 너무 스트레스 많대.
때려치세요.
그걸 고민 상담이라고 하고 있니? 아휴, 정말. 뭘 때려쳐, 때려치기는.
근데 저는 회사를, 아, 이건 농담이었고요, 오빠.
응.
회사를 다닐 때, 음, 나의 입지가
너 회사 다녔어? 아니다.
에스엠이라는 회사를 다니고 있죠?
아, 에스엠, 오케이, 오케이. 이사님.
근데 그 상사라는 사람이, 어, 나랑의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응. 응.
그러면 어느 정도 맞추는 신용은 해야 하지 않을까.
아, 어쨌든 적응을 해야 된다.
네.
음, 좋은 말입니다. 좋은 말이에요. 저도 직장생활 했었는데요. 제가 우리 마미님한테도 따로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그 얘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내가 힘을 키워서 내가 위로 올라가서
너 진짜 이장우. 이장우.
이장우가 지금 백 킬로그램야. 옛날 이장우, 지금 이장우. 하나, 둘, 셋.
둘 다 몰라.
자, 알겠습니다. 아, 좀, 자, 계속 술 마셨냐는 문자가 오는데 술을 안 마셨어요. 근데 보아가 이제 술 마신 연기를 되게 잘하네요.
<laughs>
어머머머. 연기하는 거 봐. 저는 원래 얼굴이 이렇습니다. 술을 안 먹어도.
오빠, 미안하지만 <laughs> 우리 술 마신 거 다 들통났어.
들통났어요.
오빠의 이, 어우.
아유, 아유. 아유, 뜨거워라. 자, 그러면 이미, 어, 많은 소통을 하고 <laughs> 이제 여러분들과 인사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우리 보아씨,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주세요.
네. 어, 저는 열심히 앨범 작업 중이고, 음, 그리고 제가 나 혼자 산다에 만약에 나간다 하면 저는 전현무 집을 털 겁니다.
오호? 어허?
왜냐?
털다고요? 네.
더러워요.
자, 이미 어, 많은 소통을 한 것 같고, 자, 그러면 어쨌든 여러분 어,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오늘이 무슨 요일이야?
토요일이야.
자, 오늘은 전참시 보세요. 아, 오늘 전참시에 제 목소리 최악이 나갑니다. 거의 말을 못했어요.
아니, 그럼 오빠 월화수목 금, 금토일에 안 나오는 게 뭐예요?
안 나오는 요일이 있어요. 있을걸?
뭐, 언제?
월요일 날은 톡파원, 화요일 날은 뭐 하지? 나와요. 뭐 하시는 거예요? 딸꾹질 하시는 거예요?
Sorry.
자, 아주 인간적이네요. 자, 어쨌든 보아님 나온산 나오세요 꼭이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happy happy weekend 안녕. 아, 그리고 그것도 얘기해줘. 본인이 프로듀싱하고 있는 엔시티 위시 활동.
아, 위시.
음.
우리 위시 애들 또 사월달에 나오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는 나온산에 날마, 나올 만큼 그렇게 막 좋은 집에 살고 있지 않아서 제가 나온산에 나가게 된다면 진짜 하루 통으로 빌려가지고 현무 오빠의 집을 너무너무 바꿔주고 싶어요.
오, 아니 본인 아이템이 아니고 내 집을 바꿔주는 걸 하고 싶다고요?
어,
너무 없어 보이지 않아요? 보아인데?
나 없어.
알겠습니다.
아, 누구야?
네, 내 매니저예요.
어, 우리가 이거 하고 있는 거에 되게 걱정이 많으신가 봐요.
예. 예, 지금, 지금 회사 뒤집혔어요.
아,
자, 이사님이 지금 저 술 취한 얘기를 하셔가지고.
아이, 뭐.
자, 어쨌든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되세요. 안녕. 바이.